안녕하십니까. 연예가 이슈와 화제, 궁금한 비하인드를 풀어보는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요즘 세상에 반일 영화라고 무조건 보겠냐? 색안경을 쓰고 보지 않는 이상 좌파 영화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다. 지나치게 갈등을 만드는 게 되레 불편하다. 개봉 일주일 만에 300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영화 파묘를 두고 벌어지는 관객들의 반응들입니다. 일부에서 반일 좌파 영화로 몰고 가는 분위기에 이를 반박하는 주장까지 뒤섞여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다수 관객들은 이런 이념적 관점에 대해 과도하다고 일축합니다. 영화 관람도 논란 때문이 아니라 주변의 호평과 추천이나 영화 광고 같은 평소 극장을 찾는 이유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지난 22일 개봉된 파묘는 6일 만인 28일까지 300만 명을 넘겨 올해 최고 흥행작으로 기대되고 있는 작품입니다.
여기 전부 다 알 거야. 묘 하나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데는 절대 사람이 누워있을 자리가 아니야.
딱 보니 묘바람입니다.
악지 중에 악지란 말이다.
관부 뇌옥지액 칠천불 수호인신 연기 가세 자해 육십갑자 종불화생 위아도제 복입천문이라.
저게 사람 간 맞아?
지난해 누적 관객 1,300만 명을 넘긴 서울의 봄보다 사흘 더 빨리 300만 고지에 오른 건데요. 200만 고지도 서울의 봄보다 앞질렀습니다. 서울의 봄은 개봉 엿새 만에, 파묘는 나흘 만에 누적 관객 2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손익분기점이 300만 명임을 감안하면 관객몰이 속도가 엄청납니다.
뭐가 나왔다고 거기서.
이는 영화 개봉을 둘러싼 전례 없는 입소문이 만들어낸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번 3일간의 황금 연휴를 지나면 어디까지 치솟을지 향후 흥행 지표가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파묘는 무속신앙과 풍수지리를 결합시킨 오컬트 영화입니다. 독립운동과 밀접한 요소를 다수 배치한 점이 눈길을 끄는데요. 이런 점 때문에 반일 영화라는 얘기가 나오기도 하는데 항일적 요소가 들어간 건 맞지만 이는 전체 스토리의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영화 평론가들조차도 파묘가 정치적으로 편향됐다는 일각의 주장에 대해 동의하기 어렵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화를 본 관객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반일이란 주장에 무리가 있다는 쪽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일제 때부터 소문으로 내려온 풍수 침략설을 영화로 다룬 것인데 지나치게 갈등을 만드는 게 보기 불편하다는 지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논란은 왜 나왔을까요? 영화계 안팎에서는 또 다른 영화 건국전쟁 관람을 유도하려는 의도적 노이즈 마케팅을 위해 이데올로기 대립으로 몰고 간다는 시선도 없지 않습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의 업적을 재조명한 다큐멘터리 영화 건국전쟁의 김덕영 감독이 지난 26일 자신의 SNS에 올린 글을 보면 대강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반일주의를 부추기는 파묘에 좌파들이 몰리고 있다. 건국전쟁의 위협을 느낀 자들이 건국전쟁을 덮어버리기 위해 파묘로 분풀이를 하고 있다. 김 감독은 이승만 전 대통령 유해를 국립묘지에서 파내야 한다는 도올 김용옥의 과거 발언도 인용하면서 영화 파묘에 좌파들이 열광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다소 억지가 있어 보이죠? 건국전쟁이 흥행한 뒤 방송에 출연해서도 이런 개인적 소신을 여러 번 밝힌 바 있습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의 역사적 재평가를 위한 말 그대로 감독 개인의 소신이란 점에서 대다수가 공감하기는 어렵습니다. 지난 1일 개봉한 건국전쟁은 28일 기준 누적 관객수 100만 4,672명으로 다큐멘터리로는 이례적인 흥행몰이입니다. 감독은 과거 185만 명 관객을 동원한 노무현입니다를 넘어서겠다며 흥분하는 분위기인데 논란을 부추기는 느낌이어서 씁쓸하기도 합니다. 파묘 얘기를 좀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파묘는 2022년에 제작해 2년 만에 개봉한 작품으로 최민식, 김고은, 유해진, 이도현이 주연 배우입니다. 김고은과 이도현이 무당을, 최민식과 유해진이 풍수사와 장의사를 연기했습니다. 거액의 국값 의뢰를 받은 무당 김고은과 이도현은 기이한 병이 대물림되는 집안의 장손을 만나고 조상의 묘자리가 화근이라며 이장을 권합니다. 여기에 돈 냄새를 맡은 최고의 풍수사 최민식과 장의사 유해진이 합류하면서 벌어지는 스토리입니다.
왜 자꾸 애들 꿈에 나오시는 걸까요?
하관이요!
누가 할머니 이거 가지고 있네.
개봉 후 이 영화는 자타공인 연기파 배우 최민식, 유해진의 찰진 연기는 말할 것도 없지만 젊은 MZ 무당으로 변신한 김고은의 신들린 연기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오컬트 장르와 무당 역할은 처음 도전한 캐릭터인데요. 김고은은 파묘의 개봉 전부터 여주인공 화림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굉장히 젊지만 능력이 좋은 무속인이고
내가 모시는 선생님, 나의 스승?
김고은 배우님의 얼굴에서 되게 굉장히 한국적인 그런 요소도 있고 카리스마, 날카로움 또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섬찟했어요. 투잡 뛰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열정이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디테일들을 계속 찾아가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개봉 후에는 관객들의 이런 기대감을 만족감으로 탈바꿈시키며 파묘의 핵심 관람 포인트로 거듭났습니다. 대살굿 장면에서 신들린 듯 칼춤을 추는 김고은의 모습은 스크린을 장악하기에 충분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김고은의 캐릭터 해석력과 단단한 내공을 갖춘 탄탄한 연기력에 관객들도 놀랐다는 반응입니다. 이번 캐릭터를 소화하기 위해 무속인과 직접 교류하며 단단히 준비했다고 합니다. 김고은은 캐스팅 후 틈만 나면 무속인의 집을 들락날락 했다고 하는데요. 징치는 걸 배우고 경문을 외우고 굿 동작 하나하나까지 말 그대로 끝없는 배움과 연구의 결과인 셈입니다. 파묘의 홍보 요정으로도 적극 발벗고 나서 영화 흥행의 1등 공신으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채널 15야 요정 재영을 비롯해 TV 방송 프로그램 이효리의 레드카펫에 출연해 진솔한 입담과 노래 실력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고은은 영화 은교, 차이나타운, 유열의 음악 앨범 영웅 같은 작품에서 매번 새로운 변신 연기로 관객 호응을 얻었습니다. 도깨비, 유미의 세포들, 작은 아씨들 같은 TV 드라마에서는 사랑스러운 캐릭터로 시청자들과 교감했습니다. 이번 영화 파묘 이후에는 영화 대도시의 사랑법, 그리고 드라마 은중과 상현 같은 작품에서 또 다른 성장을 벼르고 있습니다. 배우로서 한계 없는 도전을 쉼없이 꿈꾸고 있는 김고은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오늘 엄청난 속도의 관객몰이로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는 영화 파묘를 둘러싸고 다큐멘터리 영화 건국전쟁 감독이 은근히 이데올로기 논쟁을 부추기는 듯한 분위기, 왜 그러는지 그 배경까지 되짚어봤습니다.
드라마든 영화든 대중문화 콘텐츠는 대중의 관심을 받지 못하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아무리 공들이고 돈을 많이 투자해 만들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비판이나 지적질을 당하더라도 무관심보다 낫다고 말하는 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코로나를 거치며 한동안 썰렁했던 극장가에 열기가 돌아오는 것 같아 반갑기는 합니다만 난데없는 이데올로기 논쟁은 불편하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논란거리 자체가 바람직해 보이지 않는다거나 불필요한 논쟁이라는 쪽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